한 사람 입장료가 100달러가 훌쩍 넘는 디즈니랜드에 무료로 입장하기 위해 어린아이를 유모차에 태워 입장한 한 가족의 추태가 온라인 동영상으로 널리 퍼졌습니다. 영상 속 여성 2명은 유모차를 밀고 입장 게이트를 통과합니다. 자, 유모차 안에는 차양이 내려져 있고 손가락을 빨고 있던 아이는 담요를 덮고 있어 그 모습이 자세히 보이지는 않습니다. 일단 게이트 직원은 유모차 아이를 잠깐 보고는 입장을 허락합니다. 자, 그 다음부터 벌어지는 장면은 반전이었습니다. 놀이공원 안으로 무사 통과한 유모차에서 내려 바닥에 우뚝 선 아이는 바로 공주 드레스까지 갖춰 입은 어엿한 어린이였습니다. 한 것은 3살부터 9살까지 어린이들 입장권이 104달러까지나 치솟자 벌인 짓인데요. 3살 미만일 경우에는 무료 입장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. 이 영상 조회수가 870만 회를 넘어섰지만 아무리 가격이 입장료가 비싸고 자식들에게 거짓말까지 시키는 것을 비난하는 등 부정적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.